네, 반갑습니다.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. 확실히 느끼는 건데, 참 상장 예정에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는 참 airdrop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참 믿기가 어렵네요. 그만큼 신뢰도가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일명 페이스북 코인이라고 또 하는데, 2019년 6월 18일에 이제 그 페이스북에서 백서를 발표합니다. 그때 Lybra 코인이라고 해서 전 세계에 통용되는 가치를 이 Lybra 코인이라고 하는 것으로 대체하겠다라고 하는 대단한 프로젝트를 발표하게 되죠. 그때 그러면서 이제 비자랑 이제 마스터카드, 그리고 미국의 유명한 거래 사이트 E-BAY, 이런 대기업들에서도 상당히 획기적이다라고 해서 페이스북과 손을 잡습니다. 지금 Lybra 코인 같은 경우는 2019년도에 이게 발표를 하면서 이제 그 7월 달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상당한 반대를 하죠. 왜냐하면 미국의 달러 가치가 이미 전 세계적으로 기본 가치로서의 화폐로 역할을 하고 있는데, 페이스북에서 이것이 출시가 되게 되면 달러의 가치가 훼손당한다는 이유였죠. 근본적으로는. 그래서 지금 이후에 지금 도마 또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거는 Lybra 코인에서 디엠 코인으로 이제 바뀌어서 이제 상장을 할 거라고 하는 정보가 있습니다. 지금 DM이라고 하는 이 지금 괄호 열고 리브라라고 돼 있는데, 지금 신규로 이제 새로 이름 명명된 디엠 코인은 이미 위키백과에도 지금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자세한 내용들이 밑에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당시에 이제 그 페이스북 CEO가 이 코인을 발매하겠다고 해서 화이트 페이퍼를 발표하고 나서 바로 트위터에 올리죠. 어림없는 소리라고. 그래서 7월 달에 청문회가 열립니다. 상당히 도마에 올랐었던 일이었는데, 그 마크 저커버그가 이제 청문회장에서 그 거의 뭐 심판을 받다시피 이렇게 청문회를 받았는데, 그때 당시 터진 게 이제 페이스북 개인정보 유출까지 터져서 악재가 걸리게 되죠. 이런 분위기 속에서 비자랑 마스터카드, 이베이 등이 다 빠져나갑니다. 미국 트럼프가 무서워서 다 빠져나가죠. 그러면서 DM이 왜 다시 이렇게 올라오느냐 하면, 여기에는 나와 있지는 않은데 DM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해가지고 가격 변동성에 대해서 안정을 취하게 해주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발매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미국 규제를 벗어나서 모든 공용 가치를 달러화하는 방향으로 그러면 출시하겠다 라고 이제 그 뒷거래로 이렇게 하고 있나 봐요. 그래서 DM이란 코인으로 이제 출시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이미 나온 지는 꽤나 됐다고 해요. 저도 제가 뭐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많이 초보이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공유합니다. 사이트는 제가 지금 화면상에 그냥 깔아놨는데, 첫 화면에 이제 보면 사용하고자 하려는 이제 아이디랑 그 다음에 패스워드를 한번 더 넣고 confirm password까지 넣게 되면 1차 가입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사용하시는 주요 그 구글 메일이나 네이버까지 되는지 모르겠어요. 다 되겠죠. 근데 저는 그냥 쉽게 구글 계정으로 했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가입을 하게 되면 로그인을 해볼게요. 그러면 3 리브라라고 하는 거를 줍니다. 여러분이 첫 그 화면을 보게 되면 이 화면은 아닐 거예요. 밑에 뭐 AQ 월렛이나 뭐 이런 게 안 뜰 거예요. Staking 이런 게 안 뜨고 바로 그냥 코인이 바로 보일 거예요. 3 리브라가 입금된 게 보이실 거고요. 저는 이제 가입을 하고 이제 접속해서 들어가다 보니까 화면이 좀 약간 틀립니다. Staking and Christmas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에 대한 의미를 몰라서 지금 그 운영진에게 문의를 해 놓은 상태인데, 현재 시간은 뭐 시간이 틀려서 그런지 운영자가 지금 현재 부재 중에 있다 라고 되어 있고, 그거에 대한 답변은 메일로 따로 송부하겠다라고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뭐 추가 뭐 이게 어떤 의미로 해석을 하는지는 제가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. 아시는 분들은 댓글을 좀 남겨주십시오.
그래서 여기 보면 이 이벤트는 자동적으로 끝이 나다. Staking amount가 20만 달러의 USDT가 이르게 되거나 또는 카운트다운이 end가 되면은 끝이 난다. 보면 카운트다운은 없어요. 그래서 이벤트가 종료된 게 아닌가. 20만 USDT 대비해서는 13만 밖에 되지 않음에도 카운트다운이 없어요. 그래서 조기 이벤트가 그냥 종료된 것 같고요. 그래서 입금이 된 것을 확인하려면 위에 Earn Libra라고 하는 걸 클릭을 하면 화면이 바뀝니다. 월렛에 3 리브라가 들어와 있고, 그 다음에 채굴하는 방식은 여기 클레임이라고 되어 있죠. 하루에 50번의 기회가 있는 것 같아요. 리워드가 최대 뭐 5 리워드까지인 것 같은데 일단 클릭을 하면 아주 소량의 금액을 지급을 합니다. 그리고 또 1시간마다 한 번씩 또 클릭을 하게 돼 있는데, 아까 3.095에서 3.101이 된 거 보면 0. 하여튼 0.0 몇을 먹는 것 같아요. 0.01 정도? 그 정도 먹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그 떠도는 거에 정보에 의해서는 뭐, 이게 그 뭐, 1 리브라에 이제 뭐 미국 달러 가치로 하니까 이거는 뭐 1 리브라에 이제 한 1 USDT가 될 것 같다. 또는 이게 상장이 되면 뭐 100만 원까지 간다. 뭐 말은 많아요. 근데 제가 아는 바로는 미국 달러화에 대한 전 세계적으로 공통적으로 통용을 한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1 리브라가 1 US 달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제 출시가 된다고 하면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지금 통용되고 있는 비트코인 그 거래소 단위 중에 US 테더가 있죠. 이 테더처럼 이렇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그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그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가입자죠. 국내 같은 경우는 유튜브가 많이 인기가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거의 뭐 20억 인구가 훌쩍 넘는 수준으로 가입자들이 가장 많은 커뮤니티이기 때문에 좀 뭔가 확실하게 뭔가 출시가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. 그래서 어차피 그 뭐 조금 조금씩밖에 못 먹지만 남은 기간 동안 조금씩이라도 모아서 뭐 일정의 그냥 금액을 좀 그냥 뭐 목돈까지는 안 되겠지만 뭐 그런 뭐 용돈벌이 정도, 그 정도만 좀 벌어서 한번 효과를 보고 싶네요. 하단에 이제 여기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이미 가입하신 분들은 저한테 좀 팁을 좀 주세요. 또 저는 이거에 대해서 오늘 처음 접했기 때문에 이미 하고 계신 분들은 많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시청 감사합니다.